성도님들 평안하신가요? 미래 세대에 대한 희망과 사랑으로 가득한 구월의 첫날의 엠에스씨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우리 교회 미래 세대가 마음껏 뛰어놀 꿈마당 비전센터 공사가 지난 삼월에 착공을 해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전센터는 이천사백오십오 평, 지하 삼 층, 지상 칠 층의 규모로 네 개 층의 주차장과 식당, 선교원, 그리고 유아, 유치, 아동, 중고등부의 예배시설과 마음껏 체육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 야외 결혼식장을 갖추게 됩니다. 꿈마당 비전센터를 위해 성도님들의 기도와 물질의 헌신을 부탁드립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우리 교회 지교회인 부산 명성교회 어린이들의 비전 트립이 있었습니다.
유만석 목사님과 교회 집사님들이 맛있는 걸 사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다른 외국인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온 것 설명을 듣고 사진 친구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청와대 간 거요.
원래는 비전트립에 오지 못할 줄 알았는데 안전하게 기차를 타고 비전트립에 올 수 있는 게 가장 감사했습니다. 수원명성교회에서 쉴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사박 오일 동안 이십오 명의 초등학생들이 참여하여 진행된 이번 비전 트립은 우리나라 최초의 선교 현장인 양화진 선교사묘, 언더우드 기념관 등 선교의 역사를 탐방하고 우리 교회 신두리 수양관을 방문하는 일정으로 진행되었는데요. 특별히 담임 목사님께서 아이들에게 보트를 태워주셔서 아이들이 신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부산 명성교회의 부흥을 소망합니다. 어제는 선교위원회의 세미나의 워크샵이 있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세계 선교 현황과 한국교회사 강의를 통해 선교에 대해 다시 한번 결단하고 앞으로의 사역을 논의하는 은혜로운 일정으로 진행되었는데요. 특별히 담임 목사님의 격려와 축복 기도를 통해 선교위원들이 선교의 동력을 얻고 새로운 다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더 많은 선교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관심과 헌신을 부탁드립니다.
어제는 최준호 집사, 구미란 집사가 운영하는 우림 엘리베이터 사업장 예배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으로 주신 사옥에 하나님이 반드시 축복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집사님 가정의 앞으로의 계획과 모든 사업 운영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전교인 수련회에 은혜와 감동을 받은 임선순 권사님의 글입니다.
신두리 수련회에서 체험한 평생 잊지 못할 깊은 감동과 은혜를 혼자 마음속에 담아두기엔 너무나 아까워 글을 올립니다. 저는 인천에서 사십칠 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며 수십 번의 수련회에 참석해 보았지만 명성교회 같은 수련회는 처음입니다. 팔월 십오일 조형우, 김일랑 사돈 내외분보다 일찍 수양관에 도착했습니다. 아는 사람 하나 없고 모든 것이 낯설어 조심스레 마당을 거니는데 목사님이 먼저 알아보시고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교회에선 엄격하시며 카리스마 넘치는 최고의 탑 모델 같은 멋진 목사님께서 커다란 밀짚 모자에 냉장고 몸빼 바지를 입고 직접 일하시는 모습은 마치 시골집 친정 아버지 같은 푸근한 정을 느끼게 했으며 어릴 적 생각이 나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날 열한 시도 안 됐는데 천사 같은 아이들이 에어바운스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면서 돌고래 비명을 지르며 즐거워했고 목사님께서 물 호스로 바닥에 모래를 닦아 내리시며 일일이 아이들과 손을 흔들며 인사하고 웃어주시는 모습을 보며 왜 명성교회 어린아이들이 자신감이 넘치며 당당한 모습인지 이해할 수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목사님이 사랑과 관심으로 보살펴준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겠지요. 가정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 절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야시장과 캠프파이어 불꽃놀이였는데요. 활활 타오르는 장작불과 화려한 불꽃의 향연을 보며 마치 신두리의 밤하늘과 별빛마저도 미소 지으며 우리의 축제를 축하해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야시장의 음식들은 모두 맛있었고 땀을 뻘뻘 흘리며 준비해 주시는 분들과 친절하게 웃으며 음식을 담아주시던 성도님들의 모습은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십육 일 밤은 미래의 주인공인 꿈나무들의 재롱잔치를 보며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자존감을 높여주는 프로그램 진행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이박 삼 일 동안 작은 사고 하나 없이 무사히 수련회를 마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와 성원 덕분입니다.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열정과 배려, 봉사와 사랑의 열매가 마치 주렁주렁 자라고 있는 커다란 거목을 본 것 같습니다. 믿음으로 하나 되며 정성으로 가꾸어 나가는 명성교회가 수원을 덮을 푸른 숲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사랑하는 명성교회 목사님, 그리고 성도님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주 많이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늘 충만한 삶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단신입니다. 팔월에도 열아홉 명의 새가족이 육 주의 새가족 과정을 마치고 수료를 했습니다. 새가족들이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최성훈, 박성호 집사가 우리 교회 전도사로 임명되었습니다.
교회와 예배를 위한 아름다운 헌신의 손길이 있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는 양태홍, 서은혜 성도님 가정에서, 성전 꽃꽂이와 새가족 환영꽃은 정심원 권사님 가정에서 헌신해 주셨습니다. 헌신해 주신 분과 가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도 기도하는 계절이 되길 소망하며 엠에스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